<laughs> 형이랑 집에 가자. 안 되겠다. 에휴, 텐트 다시 접습니다. 순창까지 갑니다. 순창. 순창으로 다이렉트로 가야겠다. 현재 시간이 1시 13분. 아, 순창 도착했습니다. 순창. 순창군. 영아. 야옹. 고양이 우는 소리 들리죠? 맨하탄. 에마. 눈곱이 계속 끼고. 아, 동물병원 가야 되나? 영아. 반응도 없어. 결국 동물병원 신세.
이거 튀쳐 나갈 뻔이다고.
예?
뛰어나갈 거라고.
구멍을 살짝 뚫으면 안 될까요? 머리만 보이게.
머리를 뚫을 정도면 이게 나가버리거든요.
결국 버스를 탔어요. 여기 광주 갔다가 벌교로 갈 겁니다. 벌교.
알 수 없는 내일 같은 곳에서 당신은 늘 나를 기다리며 내 방이 나의 온기를 잃을 때 날 겨울처럼 어루만지네.
마당에서 뛰어놀 생각만 했는데 이렇게 묻으려고 하니까 기분이 참 그런데, 뭐 나도 해볼 만큼 했는데 뭐 내가 이렇게 죽어버릴 거란 생각은 안 했고, 그냥 저 멀리 바다를 바라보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서 여기 묻어준다.
날 수 없는 맘을 붙잡고 부서지는 머리카락을 만지며 들리지 않는 노래를 부르다 까무룩 네 품에서 잠들까.
커비가 다시 돌아온 건가? 아니지?